시원해요.
시원하나? 어. 조심해.
아빠 진짜 미국에서 엄마가 핑크돌고래 발견되는 거 영상 봤는데
무슨
핑크돌고래.
먹고 싶으면 골라 지용아. 라면 물래. 한 개 나눠 먹자 그러면. 안 매운 게 뭐가 있노? 이게 안 매울 건데 신라면 순한맛 물래.
네. 히히히.
어? 한 입 먹지 마. 베어 먹어. 베어 먹어, 베어. 응. 옳지. 저 니 뒤에 고양이 있는 거 아나?
<laughs>
어.
고양이.
뺏어 먹어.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음, 스무 마리
오케이.
백만이네.
햇빛 차단막.
<laughs> 어떤 이가들었어.
햇빛 되게 뜨겁거든 지금. 모자 꼭 쓰고 있어야 돼 오늘은.
꼭꼭꼭 꼭꼭꼭꼭 약속해. <laughs>
와, 지용아 좋다. 오늘은 집사람 일하러 가고 홍이랑 둘이서 바닷가 왔습니다. 파도는 센데 오늘 물놀이가 목적이 아니고 조개 캐러 왔습니다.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상어 나오면 못 잘 건데.
야야! 야! 야!
하지마, 망가져. 하지마, 망가져. 해파리 잡고 계십니다. 안전요원분들께서. 파도도 세고 해파리도 많고 심각한 상황입니다.
뭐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계뉴트리아입니다. 오늘은 영덕 고래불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출근하는 날이기 때문에 애랑 둘이만 왔고요. 오늘 백합조개 잡으러 왔습니다. 조개 잡을 수 있겠나? 지용? 여기 보고 화이팅 해줘야지. 해파리 잡는다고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봐봐.
진짜 많긴 많나 보다. 여기도 또 있다.
어, 물에 들어가면 안 돼요, 사장님.
네, 지금 해파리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해파리가 너무 많아서 오늘 물에 못 들어간다는데. <laughs> 누나 어디 가는데? 해파리. 우와. 와, 이거 만지면 안 돼. 노무라 이끼 해파리 아니라 이거. 와, 진짜 너무 많은데. 와.
물 안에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요. 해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요, 요 앞에까지는 괜찮은데 물 깊숙이는 안 돼요.
네. 네, 오늘, 오늘 거 건지겠습니다. <laughs>
요 지금 해파리 너무 많아요. 애들 조심하셔야 돼요.
예, 예. 으이씨. 진짜. 으이씨. <laughs> 와, 진짜 많네, 해파리. 아빠가 왜 이걸 하고 있지? 씨. 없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웅아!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안 잡았어요.
미역 떼고 넣어놔. 와, 이 진짜 해파리 많이면 들어가서 완전 끌겠는데. 감사합니다. 지웅아!
왜요?
조개.
왜요?
웅아!
마리오만 떴다.
어. 웅아, 아빠 또 들고 갔다. 어? 웅이!
예. 물에 들어가서 막 캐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하나씩 올라오는 거 잡는 맛도 있네요. 잡았어! 달려! 달려 조개몬! 띠용! 와, 제가 제 입으로 조개는 사 먹는 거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잡고 있는데, 아, 뭔가 간질만 나지만 계속 올라오긴 올라옵니다. 띠용! 나이스! 아!
와! 어, 해파리 안에 있어.
어, 너
우와! 아디야, 아디야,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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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디야, 아디야, 아디.
지금 어?
맞아, 아빠 저기. 저 손잡고 가고 싶어, 아빠.
어.
저기까지.
어. 좀 깊은데? 많이 깊진 않네. 맞지? 서봐봐 지금. <laughs> 도전!
오늘 수확입니다.
보자 아빠.
더 잡아오라고?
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와, 지금 들지를 못하겠는데 한 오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저기요.
와, 많이 잡았다 맞지 지웅아?
딴 거 드시면 안 돼요?
우와, 어, 이게 국물이 진짜 맛있대, 우려내면은.
야, 이거, 이거 다예요?
와, 와, 이거 봐, 진짜 크다. 우와, 여러분 진짜 이거 딱 잡기 너무 쉬워요. 와서 한번 잡아보세요.
어서 안 잡아보세요.
아, 최고인 것 같아, 최고.
야, 이거 뭐예요? 어?
뭐?
이거 뭐예요?
에? <laughs> 음. 끝나고 그 앞에 뭐 테트라포트 색칠해 놓은 거 구경하러 왔습니다. 조개는 원하는 만큼 많이 잡았고 대신에 해파리한테 많이 쏘였더라고요. 배가 벌건데 좀 극혐이라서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면은 막 색깔 알록달록하게 칠해놨네요. 천군백군. 죄송합니다. 국민학교 입학해 초등학교 졸업한 세대라서 표현이 좀 다소 거칠었습니다. 천군백군이라니 A팀 B팀 이래야 되는데.
아빠 김 할아버지가 아빠보다 더 커요?
어, 되게 장신이셔서 백구십 넘었대. 되게 싸움 잘하셨대요. 같이 잡으시던 이제 좀 경험 많으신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한 최소 스물네 시간은 해감해야 된다고 해서 오늘은 못 해먹을 것 같고 내일 저녁에 요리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저기.
반대편에서 본 모습은 이렇네요. 이것도 되게 예쁘네.
일곱 개 줬어요.
예.
이게 굵게 안 굵고 자산하게 해가지고 그래가 통조림 들어갔거든요.
네. 아. 음.
이제 그게 통조림이 없어졌어.
아.
없어지는 바람에 이리 놓고 판다 하게.
예. 아. 어제 웅트리아랑 잡아온 강원도 사투리로는 째복이라고 하고요. 명으로는 민들조개, 비단조개 이렇게 부르는 친구인데, 제철은 삼월에서 팔월까지고 농밀한 조개즙과 씹힘성 좋은 조개살을 맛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걸로 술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삭! 와.
엄마,
롱롱롱롱. 마늘을 넣어줍니다. 비단조개를 넣어줍니다. 청아, 투하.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덮어주고 삼 분간 대기. 얼어 죽어.
그렇지.
와. 한 잔 묻으면 째복 하나 먹어요, 째복. 음. 와. 내일 또 캐러 가야겠네. 음. 진짜 맛있습니다. 와, 살이 미쳤네. 베네치아 해산물 식당에서 먹는 맛이 나요. 맛이가 참 좋다.
우와, 엄마.
음.
자꾸만 이거 껴. 이렇게.
맛을 말씀드리자면 바지락보다는 조금 더 향긋하고 쫄깃함의 정도는 좀 쫄깃함과 좀 질긴 거의 그 중간 단계이긴 한데 그 저처럼 취향력 좋으신 분이 드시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비단조개가 음, <laughs> 알겠다. 아니 비단 여보 뭐라 비단조개가 이게 해감이 좀 난이도 극악이라고 들어서 약간 좀 머뭇거렸는데 그냥 바닷물 떠온 거에다가 놓고 냉장고에 그냥 하루 정도 놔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모래 씹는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잡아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아들이랑 엄마 없이 애라이랑 둘이 이제 영덕 고래불해수욕장 왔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끝이다.
조개도 잡고 물놀이도 하고.
좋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영덕 고래불해수욕장 참 좋대.
좋대.
<laughs> 이렇게 뭐 가정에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 좋대.
바이.
까이.
좋다.
좋대.